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후입니다. 지난주에 어드벤트 캘린더 영상을 보셨나요? 이번 한 주도 계속 이 어드벤트 캘린더를 소개할 거예요. 그럼 오늘은 팔 일에서 팔 번 컵을 열어볼게요. 오늘은 빨간 색깔로 할게요. 와우! 짜자잔! 와! 우와! 저는 메달 초콜릿이랑 비타민이랑 포도 젤리랑 말랑카우가 나왔어요. 처음으로 과자가 나왔어요. 언니 것은 스퀴시가 나왔어요. 이 빵은 초코시럽이 뿌려진 빵인 것 같아요. 언니가 처음으로 스퀴시를 뽑았어요. 언니 바꿔줘. <laughs> 저는 스퀴시를 갖고 싶어서 언니랑 바꾸기로 했어요. 안녕. 언니! 에. 원래 빨간색이 스퀴시였는데 언니가 바꿔놨대요. 그래도 제가 스퀴시 가져서 좋아요. 이것도 언니가 줬어요. 음, 맛있어요. 오늘은 구 일. 어, 오늘은 어제는 빨간색을 뽑아서 오늘은 초록색을 뽑을 건데 어젠 꽝이었지만 오늘 스퀴시 너무 좋았어요. 스퀴시 너무 좋아요. 좋아, 좋아, 좋아. 언니, 언니, 열 거예요. 아, 뭐지? 빨간색이 더 무거운데. 한번 흔들어 볼게요. 음, 열어볼게요. 스퀴시다! 우와. 이거는 고양이 발바닥이에요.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, 음, 이거예요. 이게 되게 말랑말랑거리고 진짜 늦게 올라와요. 그리고 이 위로 좋아하는 이유는 이거예요. 왜냐면은 되게 말랑말랑거리기도 하고 그다지 늦게 올라오진 않는데 생김새가 되게 귀여워요.
와우! 오늘은 십이 일. 트리가 한 줄 더 작아졌어요. 오늘은 초록색을 뽑을 거예요. 어, 여기 또 무거워, 이쪽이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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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 판다 스퀴시가 나왔어요. 판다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첫째, 둘째, 셋째, 넷째. 오늘은 십이 일. 오늘은 빨간색을 뽑을 거예요. 어, 또 이쪽이 더 무거운데. 아니. 우와! 도넛이다. 어... 도넛이다. 우와, 딸기 도넛이 나왔어요. 언니는 초콜릿 두 개랑 말랑카우랑 마이쮸랑 키캣. 냄새는 빵보단 달콤한 냄새인 것 같아요. 원래는 지금까지 스퀴시 중에 햄버거가 제일 좋았는데 도넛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십이 일. 오늘은 빨간색을 뽑을 거예요. 언니! 이거 과자인가? 오, 그냥. 아, 아. 근데 감이 좋았다. 곰 도넛이 나왔어요. <gasps> 지금까지 열두 개입니다. 자, 얘는 처음으로 일 일에 나왔던 팬더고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. 오늘은 십삼 일. 오늘은 빨간색을 뽑을 거예요. 언니는 아직 자고 있으니까 언니 거는 이따가 열 거예요. 아, 어떡해. 언니 깨우면 안 돼? <laughs> 언니 깨워서 바꿔달라고 하면 안 돼?
언니가 이불 밖에 추워서 저보고 열으래요. 열어볼게요. 어? 곰돌이가 나왔어요. 언니 바꿔주면 안 돼? 곰돌이. 예. 과자도 바꾸래. 언니가 바꿔준대요. 언니가 초콜릿을 줬어요. 이번 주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 주도 계속 소개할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, 또 만나요.